제가 법무장관으로 있다가 삼 일오 선거 후 갑자기 최인규 장관 후임으로 들어와 선거 뒤처리를 하고 있는데 사실 어디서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 정신을 못 차릴 지경입니다. 현재까지의 데모는 마산을 중심으로 지방에서 곳곳에서 일어났지만 기어이 정치문화의 심장부인 수도 서울에서도 터지고 말았습니다.
대광고등학교. 이 학교가 사월 십구일 제일 먼저 민주의 횃불을 들고 앞장선 학교입니다. 정부는 마산 사태를 책임져라. 학원의 자유를 보장하라. 삼 일오 협잡 선거를 물리치고 정부 통령 선거를 다시 하라. 서울대학을 향해 외쳐댔습니다. 형님들 뭘 하시오? 형님들은 왜 안 나옵니까? 형님들 비겁합니다. 그 소리를 듣고 서울대 학생들은 정신이 번쩍 났습니다. 뒤를 이어 동국대, 연세대, 건국대, 성균관대, 중앙대, 단국대, 국민대, 한양대, 서라벌예대, 성신여대, 홍익대, 강문중고, 동국중고, 양정고, 용문중고 만여 명의 학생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승만의 표현대로 나란히 난리 중인데도 동문서답 같은 소리만 하고 있는 동안 서울의 데모 군중은 삽시간에 이만여 명으로 불어났고, 지방에 있는 인천공고, 부산 경남고, 부산상고, 테레사여고, 광주고, 청주농고, 대구 경북대생 등 마녀 학도들도 약속이나 한 듯 일시에 걸기를 했습니다.
누구든 결단을 내려야 돼. 정의 이 일을 옳게 처리 못하는 사람은 내가 내가 그만둬야 돼. 내가 아예 네 자리를 물러날 테야.
이때가 열한 시 무렵.
아니, 왜 이러시오? 그렇게 차리고.
의사당 앞에 이만여 명이 모여있는데 곧 경무대로 몰려올 기세입니다.
아니, 뭐요? 그럼 경무대의 경비는?
헌병 백육십 명하고 경무대 서원 전원이 중앙청 후문부터 오 단계로 바리케이드를 쳐놨습니다.
그걸로 될 것 같소?
안 되면 쏴야죠.
쏴요? 실탄을?
더구나 어른께서 이번 사태의 책임자를 찾아서 결단을 내야 한다고 하셨는데 신국장 그게 누군지 아시죠?
글쎄,
바로 이기붕 의장 아닙니까? 그 사람을 사퇴시켜야지. 그렇지 않고서는 국민들이 납득을 하지 않을 겁니다.
의사당 앞에 몰려온 이만여 명의 학생들은 다시 뛰쳐나온 삼천여 명의 고대생들과 합류하여 각종 노래를 피토하듯 불러대며 대정부 결의안까지 채택했지만 어느 책임있는 장관이나 국회의원 한 사람도 응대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정오 무렵 누군가가 경무대로 가자, 경무대에 가서 대통령을 만나자라고 외치자 그들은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경무대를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갈래는 대법원으로, 또 한 갈래는 서대문 이기붕 집으로 몰려가고,
뭐야? 천여 명이 이쪽으로 온다고? 방비는 어떻게 하고 있어? 뭐? 소방차 석 대? 그걸로 돼? 더 증강하라고! 알았어.
그 시각 이기붕은 뒷문으로 어피나가 돈암동 전영배 비서집으로 피하고,
조용히 하십시오, 학생 여러분! 조용히 하십시오, 학생 여러분! 냉철로 돌아가 주십시오. 모든 일은 순리로 해결합시다. 학생 여러분들의 요구 조건이 무엇인지 대통령 각하께서 알고자 하오니 요구 조건을 대표로 하여금 알려주십시오. 여기 와서 무엇합니까, 학생 여러분? 냉철로 돌아가 주십시오. 모든 일은 순리로 해결합시다. 학생 여러분의 요구 조건이 무엇인지 대통령...
제일, 제이, 제삼 방어선이 무너지고 제사 방어선도 위험하다오.
뭐야?
제일 방어선은 중앙청 후문, 제이 방어선은 국민대학 앞, 제삼 방어선은 효자동 종점, 제사 방어선은 경무대 언덕 중간, 제오 방어선은 경무대 정문.
해결합시다. 학생 여러분의 요구 조건이 뭐?
이때가 오후 한 시 삼십 분, 기어이 무차별 실탄 발포가 시작되고 이날 이 거리에서만도 사망자 이십일 명, 부상자 백칠십이 명이 발생했습니다.
그런 발표를 오후 한 시로 해주십시오. 부탁합니다.
김정렬 국방은 아무 말도 안 했지만 기왕에 경찰이 발포하여 사상자가 생겼으니 계엄령으로 발포 행위를 합리화시키려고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계엄령 선포의 절차를 밟기 시작합니다.
어둡고 괴로워라 밤이 깊더니 삼천리
오후 한 시 삼십 분 경무대 앞에서부터 실탄이 발사되기 시작하고, 그래도 노래를 부르며 계속 밀어붙이던 학생들은 사상자가 늘어나자 오후 세 시 무렵에는 세종로로 밀려나면서 그들의 분노를 독재 정권의 아지트에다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반공회관과 서울신문사를 불지르고 파출소마다 모조리 때려부셨습니다.
정부는 금일 사월 십구일 하후 한 시부터 국무원 공고 팔십이 호로서 서울지구 일원의 경비계엄령을 선포하기로 하고 동계엄사령관에는 육군 참모총장 송요찬 장군이 임명됐습니다. 계엄 선포 이유는 교란된 질서 회복과 공공안정을 유지함에 있다 합니다. 다음은 계엄사령관 송요찬 중장의 담화문을 직접 들으시겠습니다.
학생 시민 여러분, 본인은 계엄사령관으로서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하 혼란한 질서 회복을 위하여 곧 소수의 군대가 시내에 진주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은 이에 놀라지 마시고 시위를 그치고 옥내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질서를 문란케 하는 군중들은 속히 해산해 주십시오. 만약 군대에 대하여 발포하거나 대항하는 분자에게는 만부득이 질서 회복을 위해 발포하게 될 것입니다. 학생 시민 여러분, 본인의 부탁을 유념하시고 계엄령 이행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비계엄령이 선포된 것이 하오 두 시 오십 분. 그러나 실시시간은 하오 한 시로 소급 발표됐으니 결국 김정렬 국방장관이 홍진기 내무장관의 간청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 경비계엄령은 하오 네 시에는 서울 일원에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지역으로 확대시켰다가 하오 다섯 시에는 다시 비상계엄령으로 바꾸어 전 지역에 선포됐습니다.
대사님, 우리는 계엄군의 출동을 승인했습니다.
We approve the mobilization of those martial law troops.
이것은 한국인들에게 아직도 우리가 이승만 정권을 지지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을까요?
The Korean people may think that we still are for President Lee.
Quite possibly.
그렇지요.
I immediately made a statement, asked the government and the demonstration group to uh, use restraint and not start a riot.
나도 그 점이 우려돼서 즉각 성명을 발표한 겁니다. 시위자나 당국자 모두가 폭력 행사는 자제해야 하며 시위자들이 데모로서 표현한 정당한 불만을 해결하도록 진심으로 희망하는 바라고요.
I've also showed my sincere appreciation and concern for the uh, demonstration troops and their cause.
They were uh, very much showing their cause today.
시위자들이 표현한 정당한 불만은 참으로 적극적인 표현입니다만 그것만 가지고는 아무래도 미흡한 듯합니다.
But I don't think you went far enough. You need to go farther than that.
More?
미흡해요.
What do you mean more?
외교관의 언사로는 더 이상의 적극적인 표현은 어려운 것 같은데요.
I think I did, did my best in diplomatic language. You know, I can't use intense language.
It's not the language, sir.
행동으로 보여주십시오. 아, 제 생각에는 대사님이 즉각 이승만 대통령을 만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It's time for you to stand up and act. You need to meet President Lee immediately.
President Lee?
대통령을 만난다.
Don't you think we leave the impression that we're interfering with government affairs?
그건 아무래도 내정 간섭의 인상을 줄 것 같은데.
Mister Ambassador, you should make a choice now between President Lee's government and the Korean people.
대사님, 지금은 결단의 순간입니다. 이승만 정권과 한국 국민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Mister Ambassador,
대사님,
How is the present situation?
현재 데모 상황은 어떻소?
police opened fire toward the demonstrators. It made them so angry now they're destroying every police station they find.
경찰의 무차별 발포로 피를 본 데모대원들이 소방차와 트럭을 뺏어 타고 다니며 파출소마다 파괴를 하고 있습니다.
They've also snatched some fire engines and trucks. After the declaration of martial law, the number of demonstrators was reduced, but there's still possibilities of street fighting because some of the demonstrators snatched thirty carbine rifles.
계엄령 선포 이후로 수적으로는 줄어들었지만 칼빈층 삼십여 자루가 탈출되어 자칫하면 시가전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What about the
계엄군은 언제쯤?
하후 여덟 시 내지 아홉 시경에 시내 진입을 할 것 같습니다.
They're planning to enter the city at eight or nine P M.
그런 토대 위에서 시위자들이 데모로서 표현한 정당화될 수 있는 불만이 해결되기를 우리는 진심으로 바란다는 것입니다.
We believe that the justifiable discontent of the demonstrators should be accepted by your government.
정당화가 될 수 있는 불만.
Yes, Mister President.
그렇습니다, 각하. 저는 그 말을 여기 오기 전에 이미 성명서로서 발표했습니다.
I made a statement just before I came here about that.
음, 그 말은 곧 이 시위자의 불만은 정당하고 정부가 한 행위는 부당하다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것인데.
Everybody makes mistakes.
어느 개인이든 정부든 실수는 있기 마련이고 문제는 어떻게 고쳐나가느냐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Even governments are not exempt. Problem is we need to learn how to solve it. You must consider the fact that, uh, the basic reason of discontent and try to solve that and get it out of the way.
각하께서는 지금 혼란의 배경에 있는 기본적인 원인과 불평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Korea and the United States are very close friends right now.
지금 한국과 미국의 관계는 어느 때보다 돈독합니다.
President Eisenhower is coming to Korea in about two months.
그 증거로 두 달 후에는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하도록 돼 있지 않습니까?
Since the last election, public opinion in the United States has gone down of our Korean government.
그런데 지난 선거에서부터 오늘까지 워싱턴 정가의 여론이 아주 나빠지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They're saying that if we don't solve the problem here,
아마도 오늘의 혼란이 올바르게 수습되지 않는다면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방한 계획은 취소될 것이고 대한경제원조도 재검토될 거라고 관측이 떠돌고 있습니다.
President Eisenhower may cancel his trip here, and there may be a reevaluation for the economic help for Korea. Mister President, please consider the facts and listen to the justifiable discontent of the demonstrators.
각하, 부디 혼란의 배경에 있는 기본적인 원인과 불평을 고려하시어 시위자들의 정당화될 수 있는 불만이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어? 아니, 웬일이오? 이 고대 쪽 사태는 어떡하고?
고대 쪽 사태, 이십여 대의 차량과 삼십여 자루의 칼빈총을 탈취한 데모대원들이 경찰 측과 총격전을 벌이던 중 자정 무렵에 계엄군이 출동하면서 데모대원들을 고려대학 교정으로 몰아넣고 포위를 했던 사건. 이때 데모대원 총수는 천오백여 명.
결단을 내리셔야겠습니다. 국민과 정권, 어느 쪽에 서시겠습니까?
송요찬은 계엄군에게 다시 긴급명령을 하더랍니다.
첫째, 새벽 다섯 시 통금 해제 전에 경무대 입구를 비롯한 주요 간선도로의 돌멩이와 타다 남은 각종 차량의 잔해를 말끔히 제거할 것. 둘째, 아침 통금 해제 이전에 각처에 배치된 탱크와 병력을 신속히 철수하여 시민들의 눈에 띄지 않게 하고, 낮에는 몇 명의 보초병만을 남기고 군은 일절 외출하지 말 것.
송요찬이 보여준 계엄사령관으로서의 태도는 사일구가 영예로운 학생의거로 승화될 수 있는 중요한 바탕을 마련합니다. 계엄군은 철야 작업을 하며 시내를 청소했고 통금 해제와 함께 거리에 나온 시민들은 경탄과 안도의 숨을 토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 년 사월 십구일 이날 하루 동안 전국에서 총 사망자 백십오 명, 부상자 칠백이십칠 명이 발생했다고 계엄사는 공식 발표했습니다.